네. 안녕하세요. 인테리어킴입니다. 오늘 현장 북촌이에요. 지금 데크 작업을 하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근데 부분 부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완성은 되어 있고, 여기다 이제 제가 보수하는 작업입니다. 일단 여기 밑에도 보수를 했는데, 여기는 피스는 아니고 타카로 하면 돼서 타카로 하고 있습니다. 색상이 좀 다르죠? 여기는 새 걸로 지금 한 거예요. 그리고 뜯다가 남은 거, 그런 것들을 이제 보수 작업을 조금씩 조금씩 하고 있습니다. 이게 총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둘, 셋, 넷, 다섯 칸이네요. 다섯 칸 이렇게 똑같이 하고, 지금 인테리어 실장님이 지금 철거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이렇게 쭉 다 뜯어서, 여기도 보면 뜯어서 다 하고 있고, 땜빵 하는 거예요. 이것도 있죠? 이런 거는 이제 에스티 육십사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삼십팔 밀리미터 정도 되거든요. 사로 하니까 안 박혀요. 그래서 지금 타카 핀이 없어서 사러 갔고, 그런 식으로 좀 나가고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도 다 작업을 할 거예요. 똑같이 작업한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여기가 이제 애가 있다고 합니다. 초등학생 정도. 그래서 좀 안전에 신경 써가면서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자재가 다 있죠. 이렇게 별거 없습니다. 이렇게 이런, 이런 부분들을 다 떼고 보수를 하는 거예요. 쭉 가면 됩니다. 이렇게 저기까지. 지금 저는 이 안쪽부터 나오고 있고, 이 인테리어 실장님께서 지금 철거 작업을 쭉 하고 계십니다. 철거 작업이 딱 진행이 돼야 제가 이제 쓸만한 거는 놔두고 보수하고 보수하고 이렇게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오늘 작업입니다. 보통 봄이나 여름에 이제 날이 좋으니까 그럴 때 이제 보수 작업하는 것 같아요. 이제 여기서 이제 놀 수도 있겠죠. 가족끼리 모이면. 옆에 공사 현장 있는데 이래서, 이래서 아마 소음은 좀, 아, 좀 감안해서 되는 것 같아요. 일단 작업은 그렇습니다. 오늘도 피스가 아니고 타카로 하니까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오전에 여기 그냥 여기 한 반 정도 끝날 것 같습니다. 쭉 이어지고 아마 내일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평수는 재봐야 하는데 일단 여기는 한 이천칠백사십 정도 나와요. 이쪽이, 이쪽은 한 사천 정도 나온다 치고 그렇게 평수를 계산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계속 전화할 거예요. 이런 데도 다 땜빵 해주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찍어보겠습니다. 또 안전 작업들 하시기 바랄게요.
안녕하세요, 인테리어킴입니다. 음, 일단 이게 지금 다섯 개 정도 있는데 지금 어제 세 개 반쯤 한, 아, 세 개 반? 두 개 반? 네, 지금 여기를 해야 되니까, 여기 해야 되니까 지금 원래 흰색인데 오일 스테인을 발라가지고 색깔이 비슷하게 됐습니다.
쭉 보수 나오고, 괜찮은, 괜찮은 부분은 괜찮게 하고 보수할 부분은 보수하고 있습니다. 완성된 부분, 그쵸? 이렇게 위에다가 이렇게 해주고 또 똑같이 해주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앉아서 하는 작업이라 좀 힘들 수는 있습니다. 오늘도 저희 끝까지 다 해야 되는데 할 것 같아요. 속도가 좀 빠르면. 그래서 오늘 스패드 가져왔습니다. 보고 보면 되겠죠? 이게, 이게 수직이니까 보고 여기 오 밀리미터 합판을 가져왔어요. 이걸로 이제 중간에 매지를 주면서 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매지가 있어요. 매지. 그 부분 매지 주고 오면 좀 빨리 할 것 같아요. 두 개 다 가져왔으니까. 예, 이 부분. 이렇게 좀 집중해서 나가면 되겠습니다. 예, 오늘도 이렇게 쭉 나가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오늘 영상 한번 찍어볼게요. 오늘도 안전 작업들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막히네.
아닌데. 아, 네. 여기 왔는데.
왜냐면 나 내가 그거 근데 통통 하시는 분하고.
네, 데크 작업을 이틀 정도에서 마무리했어요. 여기는 좀 작은 편이고 가면 갈수록 커집니다. 여기 살짝 더 크고, 여기 저쪽도 여기 그다음 크고, 저게 이제 여기가 제일 커요. 가운데, 그러니까 앞에서 두 번째죠. 예, 두 번째 의자 있는 데 있죠. 여기 제일 큰데 여기가 제일 오래 걸렸고 나머지는 똑같은 방식으로 했어요. 예, 같은 길이거나 이러면은 좀 빨리 할 수도 있겠는데 길이가 좀 다르고 긴데 있고 짧은 데 있고 해가지고 그걸 맞춰서 하느라고 좀 시간이 걸렸습니다. 자재는 딱 떨어져가지고 다행히 기존에 살릴 건 살리고 됐습니다. 이거는 한 구십칠 정도 됩니다. 십이 밀리미터. 바닥은 이게 백사십에 한 이, 삼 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갖고 얘는 이제 보이는 면이니까 이렇게 갈라, 갈아주기 앞으로 했으면 이게 더 깔끔하죠. 여기도 이렇게 눌려줬고, 여기 지금 오일스텐 발랐는데 이거는 도토리 색깔이에요. 발라줬습니다. 여기 인테리어 실장님이 지금 작업하고 계시고, 이렇게 해서 끝났습니다. 밑을.